SSD 외장하드 케이스 BEST 삼 성능과 가성비 모두 잡은 SSD 케이스. UGREEN M.2 SSD 케이스로 저장 속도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데이터 전송이 느리거나 SSD 호환 문제로 고민 중인 분들께 딱 맞는 솔루션입니다. 최신 USB 삼 점 이 Gen 투 바이 투 지원으로 최대 이십 기가비피에스의 놀라운 속도로 전송 속도를 향상시킵니다. 또한 엔브이엠이와 SATA 프로토콜 모두 지원하여 다양한 크기와 모델의 에스에스디와 완벽히 호환되죠. Plug and play 기능 덕분에 설치도 간단하며 뛰어난 열 방출 성능으로 언제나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UGREEN M.2 SSD 케이스와 함께 저장의 한계를 넘어보세요. 속도와 용량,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SSD 솔루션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대용량의 고성능 storage가 필요하시거나 이동 중에도 빠른 데이터 접근이 필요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느린 속도와 부족한 용량 때문에 답답함을 겪으셨다면 주목해주세요. Baseus M.2 SSD 케이스는 엔브이엠이와 SATA 프로토콜 모두 지원하며 최대 팔 테라바이트의 용량과 십 기가비피에스의 빠른 전송 속도로 여러분의 불편함을 해소해드립니다. 강력한 제어칩 덕분에 안정적이고요. 실리콘 열패드로 발열 문제도 해결되었습니다. 게다가 베이스어스만의 특허 기술로 바이러스 공격과 파일 손실까지 예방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게 자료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지금 선택하세요. Baseus M.2 SSD 케이스로 뛰어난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초고속 전송, 간편한 SSD 설치. 요즘 외장 SSD 속도가 너무 느려서 답답하시죠? 데이터 처리 속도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나요? 그럴 땐 Hagibis M.2 NVMe SSD 인클로저가 있습니다. 사십 기가비피에스의 놀라운 데이터 전송 속도로 체감 속도를 확 올립니다. 내장된 냉각팬 덕분에 최적의 성능을 유지하고 최대 사 테라바이트까지 확장이 가능한데요. 도구가 필요 없는 간편한 설치 방식이 특징입니다. 이제 하이비스로 빠르고 손쉬운 저장 솔루션을 경험하세요.